안녕하십니까. 둔산동 피엔에이 공부방 동아샘입니다. 지금 이제 학생들이 이제 중간고사 보고 있는데요. 점심시간이네요. 이제 끝나고 막 나오는 학생들도 보이는데, 학생 그 시험 감독관을 중고등학교에서 한 십 회 정도를 했습니다. 십 회 정도를 하면서, 어, 제 카페에다가 이제 날마다 이제 후기도 하나씩 아이들 시험 보는 모습도 기록해 놓고 싶어서 이제 정리를 열 개 정도를 했는데요. 음, 보면 참 그 학생들이 의외로 잠을 많이 잡니다. 굉장히 많이 잡니다. 시험 사이에. 그 다음에 학부모로서 또 두 번째로 놀라는 거는 수정 테이프로 가서 막 그 초치기를 하면서 고치고 막 애, 애달프게 손들고 선생님들이 차곡차곡 고쳐주는 게 인상적이고요. 다음에는 이제 학부모 감독관 하면서 학생이 화장실을 가면 화장실 앞에까지 이제 따라갑니다. 그래서 항상 한두 명이 꼭 그 화장실을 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 의의 제기가 있으면 교무실에 가가지고 몇 번 문제가 이상하다고 어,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그러면서 저 가장 크게 느낀 게 뭐냐면, 시험 보는 법은 정말 아무것도 모르지만 시험 공부하는 법은 꼭 책을 써줘야겠다, 아이들을 위해서 막 생각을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첫 번째로 이제 보면 이 학교 시작 전에 의외로 가면 교과서는 많이 보거든요. 근데 이제 요점 정리나 뭐 이런 거를 읽는 학생들이 많지 않습니다. 그 교과서만 보고 시험 직전에 읽어야 될 걸 따로 정리하는 학생들이 거의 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험 끝나고 이렇게 쭈루루 몰려가는 학생들을 보면 공부 잘하는 학생이 누군지 맞추러 가거든요. 아이들이 쭈루룩. 그러니까 인기가 좋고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이 누군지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에는요, 이렇게 자는 시간을 분석해보면요, 이 과목에 따라서 아, 이 과목은 잘 수밖에 없겠구나, 뭐, 어, 수학이나 뭐 기타 과목이나 이렇게 과목에 따라서 자는 시간이 굉장히 한 삼십 분, 이십 분 정도 차이가 나고요. 이십 분, 삼십 분이. 그리고 어떤 과목은 이거 안 자고 그냥 풀어도 되는데 보면 난이도가 굉장히 쉽거나 어렵거나 한 경우에는 또 잡니다. 그러니까 과목별로 공부하는 대책을 세워줘야 되고, 모르더라도 난이도가 어렵다거나 아니면 쉬울 때 반복해서 확인하는 법도 공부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학생이 보면 이렇게 자는 순서가 있어요. 학생들을 쭈르륵 보면. 그러면 아, 그 자는 부류들의 학생들을 보면 이제 성적대를 대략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잠자는 시간대가.
다음에 또 놀라는 게 의외로 아이들이 시험지가 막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렇게 쭉 끊어가면서 줄치면서 이렇게 핵심을 찾아가면서 이렇게 읽는 게 아니라 눈으로 쭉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시험을 보고 났는데도 시험지가 깨끗합니다. 아, 그런 경우가 의외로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시험과 시험 사이 시간에 이제 빈 시간이 있어요. 이렇게 빈 시간이 있으면 이때 공부를 자기가 요점 정리를 막 초집중해서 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이때도 또 자기도 하고, 어, 그 다음에 뭐 수학을 따로 공부하기는 평소와 같아요. 별 차이가 없이. 또 이제 시험이 종료가 되면 잘 보든 못 보든 다 개운해가지고 뭐 기분이 이 급 좋아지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때랑 다르게 뭐 컨닝이라는 건 상상할 수 없고요. 아이들끼리도 서로, 어, 감독하고, 어, 그러니까. 그 다음에 뭐 텔레비전 반사, 빛이 반사해서 화면이 보일 만한 텔레비전에 뭐, 어, 테이프를 붙, 그 종이를 큰 걸 붙인다거나, 그러니까 준비도 퍼펙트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학생들이 이제 포기, 포기하고 자는 학생이 있는데요. 근데 초보 감독 오신 엄마들은 어, 왜 안 깨우냐고 그러는데, 이 학생을 깨우다가 다른 학생 시험이 방해될까봐 선생님들이, 예, 이렇게 어느 정도 깨우다가 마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포기, 어, 전 과목을 포기하고 자는 학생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돌이켜서 이렇게 보니까요. 그렇다면 결국은 학생들이 그러면 시험 시간에 이렇게 자지 않고 이거 끝까지 보면 되는데, 이때 확인하면서 아, 실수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분명히 실수를 수능처럼 시간이 모자라서 실수를 줄일 수, 줄일 수 있는 시간이 없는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아, 실수했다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결국은 아이들이 이게 이 평소에 공부했던, 평소에 공부했던 최선을 다한 아이들은 최선을 다해서 시험 보는데, 최선을 다한 아이들은 시험조차도 최선을 다해서 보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보이고, 시험 보는 자세를 보면 시험 보는 자세 자체가 아, 이 학생의 성적을, 등수를 아, 뒤에서 어, 매겨도 충분히 나올 수 있을 만큼 자세의 차이가 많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뭐 공부, 평소에 공부는 많이 가르치는데 이 시험 보는 자세, 시험 봤을 때, 에, 이 자기가 모르는 게 나왔을 때 그거를 기억하고 보고 외우면 이게 또 수능에도 나오기도 하고 또 다음 공부를 하는데도 도움이 되는데, 그래서 끈, 끊임없이 자지 않고 잠자지 않고 끝까지 보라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아이면 벌써 끝까지 공부를 했겠죠. 그러니까 결국 평상시에 공부하는 모습들이 시험 자세에 나타나고 그 시험 자세에 나타난 모습대로 성적을 받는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선생님들이 이렇게 의제기하는 걸 보면 이제 선생님들이 출제를 하는데, 예, 그런 거는 있어요. 이게 과목별로 쉬운 것들을 풀 수 있게 그 시간을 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 하는데도 또 이것도 쉽지 않겠더라고요. 그러면 난이도 조절을 분명히 해서 내기 때문에 아이들이 순식간에 풀 수 있는 것만 풀고 나머지는 포기하고 자거든요. 또 난이도도 어떨 때 어렵게 내면 굉장히 굉장히 애들이 힘들어하고, 어, 쉽게 내면 뭐 어렵게 내면 포기해버리고 쉽게 내도 포기하니까 적당하게 내는 것도 굉장한 연구가 필요하니까 이것도 쉽지 않아 보입니다. 아이들이 잠자는 아이들을 보면 한번 자기 시작하는 아이들은 계속 자고, 이건 뭐냐, 뭐 예를 들어서 고등학교 사 일을 시험 보는데 사 일을 내리 자거든요. 사 일 동안은 내리 자서 어, 끝나면 그 시험을 보는 시간 자체가 꼭 쉬는, 어, 쉬는 상황처럼, 음, 공부가 중단되고 학교에서 공식적으로 자는 시간처럼 이렇게 되는 아이들도 있고, 끊임없이 이 얼굴이 빨개가지고, 어, 집중해서 시험 보는 아이도 있고 그렇습니다. 시험지도 아이들이 이제 수업을 하고 수업 자체를, 수업 자체를 듣기만 하고 본인이 읽어내가면서 캐치를 해나가고 그러지 않으니까 이 읽는 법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어, 어쨌든 아이들한테, 예, 자기가 배우지 않았지만 배우지 않은 것들을 시험지를 읽어내고 시험지를 더 많이 기억해내고 시험지를 분석해내는 방법, 이런 것들만도 별도로 훈련하는 것도 필요해 보입니다. 성적과 상관없이. 왜 그러냐면 이렇게 깨어 있어서 시험을 보고 문제를 점수를 맞는 것도 필요하지만 실제적으로 이 시험 시간 안에 이렇게 잠자지 않고 끊임없이 발전하려고 노력하고 공부하고 연구하는 그런 것들을 위한 실마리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아, 왜 이걸 찍냐면요. 어, 이 시험 자체의 시험지를 살펴보실 필요성이 있어요. 이거를. 그러니까 이 아이가 잠을 잤는지, 예? 아니면 최선을 다해서 이걸 풀었는지. 그러니까 시험 성적과 상관없이 최선을 다해서 시험을 보고 반복해서 보고 실수, 내가 아는 것들의 실수는 하나도 없을 만큼 열심히 보는 그런 자세는 정말 키워줘야 하지 않을까. 그러면 이걸 바탕으로 해서 실수는 맥주 거품과 같은데요. 거품이 없어져야 맥주 맛이 드러나는 것처럼 이 거품, 실수를 없애는 게 공부 발전에, 성적 발전의 첫걸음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선생님들도 그리고 학생들도 본인의 시험지를 보고 정말 내가 최선을 다해서 이 시험지를 읽었는지 점검해 보시라고, 갑자기 시험 감독관을 하면서 어, 썼던 후기들을 읽어보면서 어, 정리해서 올려드립니다. 이제 시험, 시험. 이 시험 자체가 성적의 평가일 수도 있지만 내 삶의 자세, 자세에 대한 평가일 수도 있고, 그 시험을 통해서, 시험을 집중하고 보는 걸 통해서, 실수를 잡는 걸 통해서 발전할 수 있는 마음의 각오, 반등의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대전 둔산동 큐앤에이 공부방 동아쌤입니다. 고맙습니다.